Battleground.
자, 아이엠발대, 어, 굉장히 반갑습니다.
Eichenwalde.
네, 굉장히 뭐 새로 나온 신map이고요. 구간 구간이 A 지점이 거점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부터는 화물 호위로 되어 있는 복합적인 맵인데 사실상 수비가 좋다고 하는 이유가 지점이 너무 좁습니다. 너무 입구가 좁다거나 뭐 이 층이나 삼 층에 숨어있을 때도 많고 수비하기에 굉장히 용이한 위치이기 때문에 다소 이제 A 거점을 뚫어낼 때는 돌격 조합 이런 것들 많이 하거든요.
음.
공격 쪽에서는.
네, 그리고 어, 입구로 들어갈 때 뭐 첫 거점에서 예, 입구가 하나밖에 없다라든가 어, 여러 가지로 좀 수비, 특히 마지막 어, 거점 이 구간에서 수비할 때 진짜 무시무시하죠.
여기 구간이요. 예.
네.
아, 너무 빠르기 때문에 바로바로 들어올 수 있어요.
네.
자, 아이엠발대 엔비어스의 공격으로 시작이 되는데요.
와. 네, 테일스핀 선수가 이번에는 겐지, 겐지까지.
어, 파라가
네.
원래 이런 거 다 꺼내드는데, 네.
아니에요. 이렇게 시작하면 일단 조합은 거의 똑같고 인터넷 헐크 선수의 그 윈스턴 하나만 다른 건데 자, 티식스 쪽에서는 일단 메이도 보이지 않고 원래 A 지역을 막을 때 메이도 굉장히 자주 나오는 픽 중에 하나인데 일단은 뭔가 싸움, 피지컬로 풀어가겠다라는 생각이 지금 명훈 겐지입니다.
자, 그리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감수 라인 아, 짚어주신 것처럼 인터넷 헐크의 윈스턴 요 차이만 가지고 CONBOX T 식스
네.
네.
막을 수 있을까요?
여기서 겐지 싸움만 일단 이겨야 돼요. 명훈 선수.
예.
어차피 기본적인 힘싸움이 밀린다는 거 알았기 때문에 뭔가 변수를 추구자, 추구하고자 한 조합이거든요.
자, 팀원들이
또 뒤로 돌고요. 타이무 선수가
저 타이무 들어갔어요 지금
네네.
뒤로 돌죠.
순간이동으로.
예, 이거 보면서 빠져야 되는 거고. 근데 입구가 이렇게 되면 그냥 한번 뻥 뚫려서 본인들이 둘러싸여요.
근데 타이무가 자, 타이무가 여기서 안전들
자, 앞부터 노리죠. 앞부터 노리죠.
네, 칩차이 선수 예, 미스 없지 해주고 있고요.
포지션 잘 잡아야 됩니다.
중간, 예. 그렇습니다.
티식스.
자, 타이무의 위치는 파악했고요.
오, 예. 여기 생체 수류탄을 쏘고 나서 킬까지 가야 되는 타이무 선수가 또 살거든요.
자, 줌바.
자, 테일스 잡혔어요.
오, 조마 선수 좋아요.
네.
균형 깨졌죠. 명훈이 이제 해줄 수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더 들어왔습니다. 명훈, 아, 끊겨요.
인터넷 자고요.
네.
그래도 이 대 일.
자, 타이무 아직 살았어요.
네, 오 대 사 싸움이거든요.
네. 오, 줌바 감수 하나씩.
네, 조마 선수도 어, 이제 약간 좀 올라오나요?
네. 인터넷 헐크도 굉장히 더엘 선수가 잘 재워줬고 타이무 선수가 오른쪽에서 체력이 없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네.
오.
전장 이탈이었어요.
근접 공격으로 마무리하면서 자, 에너지 잘
에임 자신 있거든요,
와!
채웠고요.
줌바.
한 칸밖에 안 뺏겨서 이 정도면 진짜 잘 막은 거예요.
줌바. 그럼요. 자, 말씀하신 것처럼 진짜 엔비어스의 파죽지세를 한 번은 잠재웠다, 한 번은 막았다.
네.
네.
이걸로 자신감을 좀 채워야겠습니다.
이 줌바 선수가 명훈 선수의 겐지와 많이 활동을 또 하면서 거의 그 자석처럼 따라다니는 용접통 수준이라서
그렇죠.
<laughs>
아예 그냥 예, 자석처럼 달라붙는다니까요, 저 에임이.
네. 자, 하지만 테일스핀 이번엔 용검 돌아와 있고요.
자,
네,
소리방벽.
소리방벽이 이거 티식스가 천천히
서로 빠지고요. 이제 용검 용검 켜기 전에 잡아야지 그럼.
대지분쇄. 그렇죠. 오, 자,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자, 인터넷 헐크가 한 번 헤집었어요.
오, 더해. 네, 완전 잘 막았어요.
막았어요, 막았어요. 이거는 원시의 분노도 뺐고
네.
이거 A 완방도 가능할 정도로 진짜 잘 막고 있거든요.
네. 이번에는 리즈 선수가 한번 숨어 있다가 죽음의 꽃으로 시간 한번 벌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칩사인 선수와 타이무 선수의 연계 혹은 테일스핀 선수와 용검 나노 강화제가 들어오기 때문에 한 번만 끊어주면 돼요.
그렇죠.
네, 여기서 뭉쳐있으면 안 돼요. 쿠코 선수에게 한 네 명 묶이면요.
네. 한 번
나노 용검, 나,
아, 큰일 나요, 큰일 나요.
끊어야 돼요.
여기서 와 원거리에서
아, 중력 자탄. 근데 자, 일단 돌진 빠져나온 건 선수 있고요.
네.
나머지 오 킬까지 둘,
아, 이거 결국
아, 역시 이게 용검 나노 강화제가
테일스핀. 네, 결국 일을 내나요? 하나.
그 명훈 선수가 좀 너무 할 수 있는 게 없게끔 아군들이 먼저 잘려버렸거든요.
네.
예, 도망만 다니고 있어요.
자, 그래도 줌바가 잘 버티고는 있습니다만, 네, 더해 끊겨요.
역부족이죠.
자, 결, 결국 거점을 가져갑니다.
네. 사실 용검 나노 강화제를 어우
와, 테일스핀.
오,
숨겨내기 타이밍.
자, 환상적입니다.
네, 예술. 예. 자,
빨라요, 템포가.
네. 그러니까 용검 나노 강화제를 막으려면 사실 강력한 씨씨기로 한 번에 빠르게 차단하던지 그게 아니면은 맞서 싸워서 화력전을 하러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뒷라인에 뒤로 빠지다 보면 다 잡히기 때문에 그런 싸움이 좀 안 됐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명훈 선수는 겐지 장인이거든요. 그 다음이 어, 차선책이 리퍼인데 현재까지는 겐지도 테일스핀 선수가 더 잘하고 있어요.
그러네. 오, 근데 중력자탄 이거
공중에서 중력자탄.
여기서 흐름 바뀌죠.
티식스, 예.
길을 잃으면 안 돼요.
중간에 한번 묶었는데 명훈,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아, 소리방벽.
명훈의 용검 하나, 둘.
와, 이 킬.
자, 둘까지 끊어줬고요.
이 킬은 다행이죠.
네. 자, 테일스핀의 겐지 뛰어오는 거 보면서 살짝 빠집니다.
어어. 줌바 선수 확실히 돌아왔어요.
네.
자, 이거 잡나요? 잡나요?
오, 줌바.
오, 줌바. 자, 한번 막아줄 수 있겠네요.
이런 식으로 계속 끊어주는 거 좋습니다.
예.
상대방의 리스폰이 꼬이게끔 하는 건데 원시의 분노를 글쎄요.
썼어요. 지금 일단 CONBOX 티식스는 공을 다 쓰면서 한번 막았고, 자, 타이무 나눠 받고.
네, 인터널크 선수가 윈스턴을 버텨주면서 자리를 잘 못 잡게 한 다음에 네, 또 딜러들이 들어오는 거고요.
아, 근데 지금 콘박스가 소리방벽까지 썼는데 결국 넷.
네. 너무 깊이 끊으러 갔기 때문에 상대방의 리스폰이 가까운 점인데 깊이 갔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오히려 인터넷 헐크가 여기서 그냥 버텨볼게, 도망 못 가게 원시의 분노로 튕겨주겠다.
네.
버티고 잡은 거거든요.
또 궁이 있더라도 안전하게 우리 팬들이 원하는 위치까지 오게끔 타이머 선수가 잘 밀어줬고요.
네.
네.
아, 궁도 없고 감수 선수, 줌바 선수,
이거 또
아, 여기
탱커들이
중력자탄에 또 옵니다. 용검.
오르막을 너무 쉽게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줌바가 먼저, 줌바가 먼저.
자,
네,
자, 동시에
중력자탄
하지만
동시에.
같이 썼어요.
고에너지는 백인데 아, 안 돼요.
자, 테일스핀. 아, 인터넷 헐크까지. 자, 리즈 나눠 받고 그렇다면 처리하러.
리지, 아, 길 잃으면 안 돼요. 칩샤인
자, 죽음의 꽃이 있어요.
아, 그냥 돌아주는데 일단
한 명 잡이도.
둘, 둘, 둘.
좋아요. 좋아요.
네. 자, 그리고 윈스턴까지 제거해 주면 좋을 텐데.
자, 낙사 조심해야 돼요. 낙사 조심.
네.
근데 뒤를 정말 잘 놓고 있어요, 리즈 선수.
어, 근데 인터넷 헐크가 정말 헐크처럼 뛰어다녀서 잘 잡히진 않습니다.
네, 이젠 또 트레이서.
테일스핀이 바꿨죠. 겐지 플레이를 하다가 상대방의 겐지 대처도 좋고 이러다 보니까 트레이서로 어쨌든 여기는 벽을 타고 갈 필요 없이 이런 식으로 뒤로 바로 갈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자, 그래서 어, 진영상 바로 바꿔주는 테일스핀. 자, 타이무는 궁 돌아와 있죠.
네. 근데 이 정도 상황이면 아!
오! 자, 잘 재웠어요.
오, 잘 재웠어요, 더해.
잘 재웠어요.
네. 자, 수면총에 이어서
자, 용검, 명훈. 자, 명훈의 용검.
자, 소리방벽 타이밍
소리방벽으로 근데
네.
좋아서 딜로스가
엔비어스
한 명이라도
크죠.
막는데요. 자, 하나에서 막히네요.
아! 아니, 겐지가 제 역할을 못하고 있고요.
제대로.
네.
네.
와, 그만큼 타겟팅이 기가 막히네요.
그리고 해비훅의 소리방벽 타이밍이라든지 자, 이런 것들도 좋았습니다.
네. 또 들어가기 전에 보잖아요. 겐지 체력 자꾸 빠져있거든요.
네.
이거는 칩샤인 선수에게 좀 딜을 맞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하.
자꾸 체력이 얼마 없어요.
그러게요.
네.
사실 진짜 엔비어스에서 가장 주목해야 될 선수 칩샤인 선수거든요.
십자인이거든요.
예.
겐지 대처가 너무 완벽하게 이루어지고 있고 명훈 선수가 루시우만 보다가 게임이 지금 계속 끝나고
네.
자, 감수,
있거든요. 용검이.
여기 아,
돼지분쇄,
아,
대지분쇄도
아,
돼지무새도.
그다지.
그냥. 자, 이거 일단 죽음의
네.
자, 그래도 중력자탄 뺀 거 좋았거든요.
꽃으로. 네.
상대방 중력자탄 빼먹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하지만 펄스 폭탄 맞고 도로 죽었고요. 트레이서가 살아남았다는 게 약간의 문제죠.
네, 그래도 아마 트레이서로 밀 수가 없기 때문에 몰아낼 수 있죠.
자, 그냥 보내진 않아요. 네, 잡아주면 더 좋고요.
아오, 정말 얄밉게 왔다 갔다 하면서.
<laughs> 이게 트레이서죠. 예.
그만 가는 게 좋을 것 같군요. 그렇죠. 그만 가야 됩니다.
네.
여기는 어차피 입구가 이제 좁기 때문에 앞에 정문이 화, 어, 화물이 밀려와서 닫혀 있고 여기서부터 막아내면 되는 겁니다.
네. 게다가 지금 이 거점으로 오면 올수록, 자, 어, 죽음의 꽃.
네.
아, 너무 잘
쓸려요,
타이무.
들어왔어요.
쓸려요.
이미 중력자탄을 사용했지만 뒷라인이 타이머가 이미 들어갔죠.
아, 이거. 네. 아니, 무슨 죽음의 꽃이 늘 언제나 이렇게 아프게 들어가죠?
네. 그러니까 이유 있는 타이밍에 쓰니까 언제나 통하는 거고요.
예.
예, 그만큼 정확한 판단을 빠르게 내릴 줄 아는 팀이라는 거예요.
네. 자,
예, 줌바 선수는 궁만 날린 거죠, 공짜로.
그렇습니다.
이거 어떡하죠?
수비 진영이랑 굉장히 가깝다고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니까 수비가 막기가 너무 좋은데, 아,
뒤에 가서 부착! 아, 부착!
붙었어요, 붙었어요.
아,
펄스폭탄
아, 잡혔어요.
테일스핀은 진짜 이 선수 못 말려요, 지금.
감수 끊깁니다. 네, 테일스핀 정말 전광석화.
아, 정신 없죠, 지금 뒤에서.
아, 어디를 뭘 해야 될지 모를 거예요.
지금 타겟팅이 안 되고 있어요, 전혀.
이거 밀리는 거 큽니다.
그냥 밀려요.
이거 막 그냥 들어가요?
아이엠발대 마지막 밀리는 거 커요.
그냥 들어가요? 자, 일단 눈보라, 눈보라.
그나마 명운의 눈보라인데 어림도 없어 보입니다.
아, 그 전에 녹네요. 명훈까지 녹았고
자, 감수 죽으면
버티는데 한계가 있네요.
이야,
일 분 십이 초 남겨놓고 그러네요.
어마어마하네요. 이게 팀마다 이기는 팀 보면요, 두 명의 딜러 모두 다 해결사 기질이 있어야 돼요. 오버워치는. 근데 이 두 명 다 있죠. 테일스핀 그리고 정면 힘싸움의 타이무.
네.
하지만 타이무 선수는 측면도 흔들고 최후반까지 들어가는 네, 네, 이 테일스핀. 이 두 명에게 아주 좀 크게 혼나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라인을 일렬로 지금 서 있다면 중간도 치고 뒷라인도 치고 그러면 와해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네.
정신이 없는 거죠, 진짜.
그러니까 이게 정리를 잠깐 해보면 사실 아이엠발대가 수비가 좋다라고 하는 이유가 그 포인트 포인트가 있습니다. 뭐 A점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다리, 그 다음에 A점을 뚫고 나서는 일명 통곡의 다리라고 불리는 그 다리 지점, 문이 열리기 직전, 그리고 들어와서 이 지점인데 이 지점에서 그 수비는 준비를 해왔어요.
네.
이 지점 마지막 마지막 지점에서는 성문 닫히고 나면 메이 꺼내서 좁은 구역을 메이로 막자. 명훈이 메이를 꺼내 들었지만 엔비어스가 그 타이밍을 압니다. 이 지점에서는 분명히 수비에 강한 타이밍이 나오는데 그 타이밍만 우리가 뚫어내고 화끈하게 빨리 들어가면 충분히 가능하다. 상대방이 수비할 수 있는 여유를 주질 않았어요, 엔비어스가.
네, 통곡의 다리가 사실은 이게 수비가 통곡하는 그런 상황이
네.
음, 네.
됐고요. 자, 이제 엔비어스가 수비입니다. 이번에는, 이번에도 예, 삼탱의 메이 완벽한 수비 조합 예, 들고 나오고요.
그렇죠. 테일스핀 선수의 궁으로 또 수비하기에 굉장히 좋고요.
그렇죠.
또 타이머 선수가 로드호그 하는 이유는 언제나 갈고리 한 방이면 궁 하나가 모자랄 때도 이길 수가 있거든요. 예, 그런 걸 통해서 타이머 선수는 실제로 확실히 로드호그 위주로 가장 많이 꺼내들고 있어요.
네, CONBOX 티식스는 현재까지의 조합은 겐트윈으로 완전히 뛰어들어간다.
네.
그 조합인데 글쎄요, 이게 엔비어스의 수비 라인이 워낙 단단하다 보니 이걸 과연 뚫어낼 수 있을지는
이곳에 일어난 비극이
사실 근데 A를 뚫을
보겠습니다.
나의 조국에 닥치지 않게 하겠.
때는 거의 이거를 위주로 많이 씁니다. 한 번에 안 들어가면 저 다리 밑에서 계속 메이한테 끊기기 때문에 네.
네. 못 가요, 못 가요.
한 번에 들어가려고 이 조합을 꺼낸 거예요.
네. 정말 경기 시작해서 여기서 끝나는 정도 많아요, 진짜.
근데 이게 근데 이제 문제는요, 이게 겐트윈이 한 번에 물로 들어가도 언제나 이 조합을 깨버렸던 게 엔비어스거든요.
아이엠발들.
예전부터 약 한 달 전부터 탱커들이 뭉쳐있다가 그 안에 생체 수류탄 뿌리고 아군에게 힐 넣어주게 되면요, 세 명이 같이 물어도 뭔가 막힌단 말이에요.
맞아요. 예. 네, 네.
즉 겐지가 힘을 발휘할 수 없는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또 고립될 수 있어요.
그럼요. 자, 그걸 명훈이 뚫고 나가야 될 텐데.
메이 있는 거 확인했고요. 자, 모여서 한 번에 같이 들어가야 됩니다.
나노 강화제 충전 중.
지금 메이가 빙벽 설치하려고 계속 간 보고 있고요.
네.
네.
중간에 끊기면 큰일 납니다.
한 번에 한 번에.
네, 중, 한 번에.
아, 중간 일단 빙벽을 쳤어요.
자, 벽 상에서 아.
아, 근데 또 갈고리에 의해서 또 한 명 죽었고요.
네. 리즈, 그것도 트레이서. 아하.
이러면 겐지가 뭘 할 게 마땅히 없어요. 측면에서 궁게이지 채우고 싶을 텐데 딜 로스 없는 엔비어스.
네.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던져지는 갈고리, 어, 너무 무섭습니다.
그리고 한 번에 들어오기가 무서운 게 한 번에 들어올 것 같으니까 아예 전체적으로 윈스턴이 딱 뛰어서 도착할 만한 자리에 전부 다 위치를 해 있어요, 엔비어스가.
네. 자, 갈고리 또 돌아왔고요.
네. 어,
와,
아,
어 이걸
야, 뭐 보였나요, 이거?
네, 예.
네.
<laughs> 어,
살짝 보이자마자 바로 끌었지, 겐지.
네.
그러니까요.
강화제를 투여했다.
자, 이거 일단 나눠 받고 윈스턴.
감수 선수가 그러면 어 이거 얼었어요. 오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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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아나 끄는 건 좋고요.
중력자탄 앞쪽에 잘 썼거든요?
컴박 픽시스.
자, 명훈이 용검 가지고 있는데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충분히 가능해요.
이거 소리가
메이궁이, 메이궁만 한번 견뎌내면 되거든요.
자, 용검 켰어요.
여기 들어가서 한 명 더
하나.
좋아요, 좋아요.
자.
될 것. 아!
예.
자, 메이궁 지금이, 지금만 조심하면.
네. 아, 예.
네. 근데 조심 못했어요.
근데 눈보라.
아, 테일스핀.
눈보라.
진짜 통곡의 벽이네요, 테일스핀.
그렇습니다. 어디를 치던 눈보라를 치던 빙벽을 치던 아, 이게 CONBOX 티식스에게 눈물 나게 만듭니다. 어허. 아니, 리즈를 타이무가 완벽 마크합니다.
네. 뭔가 전의를 상실한 듯한, 그러니까 본인이 어떤 영웅을 상대해야 될지가 정확히 정해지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네.
트레에서는 대체로 로드 호그들의 갈고리를 아껴놓은 상황에서 끌어주고 있어서 어, 진짜 기가 막힌 연기를 보여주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거 한 번 한 번 끌려갈 때마다 CONBOX 티식스의 공격의 시간은 계속 줄어들어요.
네, 그래도 엔비어스가 이번에 궁극기 상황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어, 이렇게
아, 또 이러면
이게 끊기면 안 되죠.
이게 트레만 보는 거예요.
또 시간. 네.
트레이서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여기.
또?
이러면 궁 타이밍을 한 번 더 주는 거거든요.
아, 이거 실제로 우리 경기할 때 이러면 정말 왼쪽에 막 채팅창 난리 나죠.
와, 완전
예.
네.
그렇죠.
<laughs> 열받아서.
이게 와, 뭔가 넘을 수 없는 사 차원의 그런 벽 같은 그런 느낌으로 지금 다가오고 있는데,
와.
차라리 이거는 그 티식스에서 파르시라도 꺼낼 수 있으면 꺼내 들어서 가는 것도 괜찮은 전략인데 일단 활용은 안 되고 있어요.
네.
예. 아, 이번엔 아닌가벼.
네. 근데 이게 계속 이렇게 되면 흔들리는 거죠.
<laughs> 예.
어디서 갈고리가 나올지 모르다 보니까 리지 선수의 활동 영역이 좁아져요. 그 폭이.
네.
아니, 육 초가 상대 입장에서는 계속 돌아오는 듯한 느낌일 거예요, 진짜.
네. 또 무한 갈고리. 오늘 여기 세 번 튕기긴 했는데 그래도 위협적이죠.
네.
궁극기도 엔비어스 쪽에서 지금 눈보라도 왔고 여섯 개의 궁극기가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이번 타이밍에도 못 드러낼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있고요.
자, 콘박스도 그래도 다섯 개까지 지금 갖추고는 있거든요.
어, 많아요. 네. 어, 근데 이게 겐지가 안 통하니까 리퍼를 가지고 왔는데
한 번에
자, 그러면 줌바가, 아, 중력자탄.
몰래 들어가서 여러 명을
자,
자,
여러 명을
썼고요. 자, 그러면 딜을,
근데 돼지양 맞고
네.
딜이 돼야 돼요. 자, 명훈 나노 받았고.
리퍼가 정리까지 가야 되거든요. 아나 궁까지 맞았어요.
네. 자, 나노 하나.
아, 이게
아, 안 돼요.
아, 나머지가 못 버티네요.
멀었어요. 눈보라가 안에 같이 떨어졌기 때문에
네.
야, 테일스핀.
아, 진짜 깨알 같습니다, 테일스핀.
아, 이 선수 진짜 센스가
너무, 예.
어, 그냥 뛰어가. 오.
오, 한 명씩 돌아가면서 엠비에스 선수들 거 개인 화면 보고 싶어요.
<laughs> 네, 아니 <laughs> 정말 타이무 선수의 갈고리는요, 한 번 던질 때마다 저승사자가 뭔가 이렇게 갈고리 던지듯이,
가끔은 안 하다 한번 보여주세요. 네. <laughs> 네. 네. 그렇죠.
아, 저는 마지막입니다.
아, 정말 꿈에 나올까 무섭네요.
마지막 공격인데
네.
근데 이게 또 코코 선수의 어, 이런 라인하르트의 대지분쇄 좀 많이 맞으면 안 되고요. 컴박스 티식스.
자, 감수
여기
자, 그래도 타이머 지금 잡혔거든요.
뛰어들었었고, 네네.
이, 이번에는 그렇다면 리지 선수도 벌써 폭탄 오고요.
약간 갈렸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자, 대지분쇄를 썼었는데 코코.
자, 이번에는 모든 면에서 뚫는 그림이 나올 수 있거든요.
명훈 죽음의 꽃, 죽음의 꽃 돌아요.
자, 잘 돌았어요. 잘 날아갔어요.
죽음의 꽃. 네.
오!
자, 이번에야 드디어 한번, 아, 이번에 드디어 한번 추가 시간인데, 예, 추가 시간에 A 거점을 가져갑니다.
아, 드디어 뚫었네요. 네, 명훈 선수와 줌바 선수가 안쪽으로 잘 파고들었기 때문에 앞쪽에서 빙벽이 별로 효과가 없이 빠져서 콘박스가 잘 들어올 수 있었죠, 지금은.
네.
네, 아주 어렵게 여기까지 왔는데 여전히 굉장히 불리한 건 맞거든요. 근데 이 위기를 진짜 어떻게 극복할지 궁금합니다.
맞습니다. 자, 테일스핀이 트레이서예요.
근데 언덕이 다 잡힌 상황인데 언덕을 견제할 수 있는 게 윈스턴밖에 없다라는 거.
이번에는.
어, 이러면 또 컴바스 티식스가 한 번 더 생각해봐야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타임도 맥클이죠.
그러니까 맥크리랑 아나가 위에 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요, 티식스 이
네.
예.
조합이. 이거 보세요.
지금 그런 교체를 해서 그렇죠. 지금은 명훈 선수가 다시 겐지를 꺼내는 게 어떨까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예, 예, 그렇죠.
네.
딱 바꿔줬네요. 이 층에 같이 뛰어서 다 내리게 내려가게 만들어야 됩니다.
네. 자, 그렇다면 윈티겐의 힘을 한번 보여줘야 되는 콘박스 티식스.
네, 여기서 고저차가 있기 때문에 유리하게 딜을 넣을 수가 있고요.
자, 윈스턴 뛰었고요.
자, 먼저 먼저
자, 나노 받고 라인. 아, 한 방에 백이 데미지, 두 방이면 딜러들 가요.
아,
네, 계속해서 딜러들 노려주고 있고요.
네. 자, 소리방벽.
이런 식으로 먼저 흔들어주는 플레이는 좋았는데 어, 자, 준바 준바 게이지 높으니까 좀 믿어보면서
네. 네, 그래서 그 소리방벽까지 썼어요.
타이무, 타이무.
네, 그냥 소명 쓰고 미는 거죠.
자, 타이무를 이러지, 아!
오!
타이무 견제는 명훈이 했어야 되는데
아, 그쵸.
오오오오.
섬광 맞고 이렇게 먼저 갑니다.
오히려 오히려 리지 살아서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질풍참 위치는 되게 좋았어요. 바로 앞까지 날라오는 건 좋았는데 섬광탄 센스가 너무 좋았네요. 아,
네.
그러니까요.
이거는
여기 줌바 선수가 아, 저 없는 상황에서
어, 계속 연속으로 잡히면 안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섬광.
근데 이렇게 되면은 지금 여섯 개 공 거의 다 오고 있는 엔비어스거든요.
네.
이것도 어?
와, 체력 깎는 거 보였죠?
네. 이거 여섯 개 궁 다 오는 거 유일한 타해법 나노 강화제 용검.
근데 여... 네.
이거 혼자서 명훈 선수가 진짜 세네 명 잡아줘야 됩니다.
네, 그렇다면 감수 선수가 먼저 좀 뛰어들어가서요.
더헬과 명훈의 합작품.
좀 어그로를 끌어주고요.
자,
자, 용검
영고.
자,
나눠 받고. 자, 그러면
네, 누굴 잡을지.
이거 크거든요.
아, 야,
소리방벽 들어갔고.
아, 오히려 오히려.
아니 왜 아, 아, 아.
오! 아, 오히려 본인이 수면 충만큼 누웠어요.
자, 대신 그래도 오, 리즈!
어, 그리고 방금 전에
자리야 이후에 사인구.
리즈 벌스폭탄!
인터넷 헐크 중력자탄 명훈이 반사한 거거든요, 이거.
오, 그러네요.
네네. 오, 리즈와
예, 그렇죠.
이게
줌바 선수 공이 남아있어서 튕겨내기를 통해서 중력의 자탄을 뺏어왔어요.
있어요, 있어요. 네네. 아, 남의 거 안 되면 내 거는 아끼고 남의 거
네.
슈퍼 캐리.
뺏어오기.
자, 이게 사실적으로 다 말씀드리면 타이머 선수의 황해오션 반사하려고 위에다 키고 있었는데 그게 중력자탄이 반사가 되고 리즈
네.
야!
선수의 폭탄이 다 들어갔어요.
아꼈던, 아꼈던 중력자탄 지금.
네, 이러면 약간 희망을 좀 생기는 그림이고요.
네.
할만합니다.
자, 이거 리즈. 네.
밀 수 있어요, 밀 수 있어요.
오, 예.
오, 밀어요, 밀어요, 밀어요.
자, 조금 더 힘을 내고 있어요. 오.
네, 여기까지 이제 이 정도 밀죠, 거의.
네. 자, 들어오나요? 추가 시간에 이번에도 겨우겨우
네.
아, 네.
야, 이게 아까 전에 제가 나노 강화제 받은 용검이 해줘야 된다고 했는데 물론 결과적으로 해줬어요.
들어옵니다. 와. 네.
뭔가 네, 그 예리한 검으로 썰진 않았지만 <laughs> 튕겨내기가 하드
튕겨. 튕겨내기로.
튕겨내기로.
캐리를.
그리고 리즈의 펄스 폭탄 그 타이밍이 정말 예술이었죠.
네.
네 명.
네, 결국 궁을 뺏어와서 중력자탄 두 방을 연속으로 쓰면서 예, 결국 뚫어낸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예, 예, 이어
야, 진짜. 어,
잘 끌어가고
중력자탄.
그래도 자, 소리박박 먼저 썼고요.
있어요. 자, 용검 또 왔어요. 용검 또 왔죠?
또 왔어요. 이게 메이를 물지 뭘 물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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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아나.
길을 잃지 말고 루시오까지 누구?
자, 기왕이면 아, 타겟팅 여기서 끊겨요. 코코.
네, 여전히 엔비에스가 좋은 상황입니다.
네.
이제 침착해야 됩니다. 반사하고 잡은 것까지는 좋았어요. 들어온 것까지 좋았으니까 여기서는 조금 침착해줘야 돼요.
더헬이 일단 테일스핀 끌었습니다만 시간은 조금 더 다시 침착하게 예, 가다듬을 필요가 있습니다.
네, 하지만 침착할 수가 없는 시간대거든요.
그렇긴 하죠. <laughs> 삼십 초.
<laughs> 네, 이제 사십 초도 안 남았고요.
예.
더해 선수가 걸어오면 이거 한 십몇 초 남았겠어요, 이거.
큰일입니다. 마지막 공격이라 라고 본인들 생각해야 될 거고, 인터넷 헐크 그리고 코코 각각 궁 돌아와 있고요.
네, 나노 강화제를 받고도 캐리할 수 있는 영웅이
아, 네.
카리오까지.
지금 마땅치 않다라는 거.
네.
그나마 그냥 리즈 선수한테 주고 뭔가 기대해야 되는 상황이고, 아,
예. 근데 방벽으로 막고
어, 빙벽.
빙벽.
자, 중력자탄.
이러면 나 아, 여기 눈보라도 오거든요.
근데 중간에 끊고 오히려 타이무가 자, 궁도 있어요.
십 초.
여기 뒤 뒤 뒤 조심.
뒤, 아, 아나가
아, 안 되겠는데요. 안 되겠는데요.
아, 엔비에스.
끊겨요. 자, 더헬. 네. 자, 타이무 돌아요.
돌죠.
아, 마무리로 제대로 돌고 있습니다.
네, 진짜 완벽한 짜임새를 보여주는 엔비에스네요.
네. 자, 결국 이 점까지밖에 가져가지 못하면서 엔비어스가 두 번째 세트도 잡아갑니다.
사실 저 지점에서 원래 그 화물이 안 지나가면 문이 안 닫힙니다. 그래서 화물을 일부러 안 밀어놓고 밀게 되면 문이 닫히면 방금 보신 것처럼 양쪽에 두 개의 문이 너무 좁기 때문에 메이한테 계속 끊기는 플레이가 나와요. 그래서 차라리 문을 열어놓고 조금 더 침착하게 한번 들어갔어야 되는데.
네.